오늘 소개해드릴 청약 정보는 주안역 플랫폼시티 오피스텔입니다. 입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인천광역시 미추홀구 주안동에 위치한 이곳은 더블 최역세권으로 서울 지하철 일 호선 주안역과 인천 지하철 이 호선 주안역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지티엑스비도 인천시청역에 착공 예정입니다. 건축 규모는 아파트 백팔 세대 오십구 제곱미터 백이 호실 팔십사 제곱미터 복층 육 호실. 분양을 진행하는 오피스텔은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사 호실 주차 대수는 백이 대가 확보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지하 이 층 넓은 주차장과 지상의 주차장을 이용 가능합니다. 주안 플랫폼 시티는 필로티를 평균적인 필로티 공간보다 최대한 높게 올려 다른 건물들보다 고층인 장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공급 내역 공급 금액입니다. 오피스텔 팔십사 제곱미터 분양가는 삼억 사천육백십삼만 원에서 삼억 육천이백육십사만 원입니다. 납부 방식은 계약금 십 퍼센트에 잔금 구십 퍼센트입니다. 청약 일정도 짚어보겠습니다. 접수 기간은 팔월 십육일에서 팔월 십팔일 청약홈에서 접수하시면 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팔월 이십삼일로 계약일은 팔월 이십사일에서 이십육일까지입니다. 예상 입주일은 이천이십이 년 구월입니다. 당첨자 선정 및 동호수 결정 방법은 한국부동산원 전산 프로그램 추첨에 의해 타입별 무작위 결정됩니다. 청약에 도움을 받으셨거나 혹은 향후 청약 정보가 궁금하신 분들은 좋아요, 댓글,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아이비부동산은 다음 청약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